염해일의 팔순기념으로 생일 주간인 2025년 6월 22일 일요일부터 6월 26일 목요일까지 4박 5일간 장가계 여행하고 생일 다음 주인 우리 손주 8명이 모두 모일 수 있는 2025년 7월 5일 토요일에 외부 손님 없이 우리 가족 16명이 다고리에 모여 염해일의 팔순잔치하기로 우리 아들들이 계획하였다. 그래서 내 생일주인 2025년 6월 22일 일요일에 장가계 여행을 떠나고 있다. 장가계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일정표를 보고 내가 여행할 곳에 장가계를 인터넷으로 공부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제4일 관광 19. 반자연 반인공의 거대한 호수 보봉호 VIP 셔틀 관광. 댐을 쌓고 물을 막아 만든 인공호수인 보봉호이다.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선녀바위를 비롯해 낙타바위, 두꺼비바위 같은 지형을 감상할 수 있다. 보봉호는 영화 서유기의 촬영 배경으로도 유명하다. 20. 무릉원이라는 불리는 백장엽 차창관광. 삭계곡 풍경구에 위치한 고대 전쟁터인 백장엽이다. 무릉도원이라고도 불리는 백장엽은 고대 전쟁과 연관이 깊은 곳이다. 100번 전투를 벌였고 높이가 백장 같아여 백장엽으로 불린다. 길가 옆에 위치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이동하며 관광하는 곳이다. 23. 엘리베이터. 백룡 엘리베이터. 중국 장가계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야외 엘리베이터이고 세계 기록을 보유 326m 세계에서 가장 높은 노출형 엘리베이터 하고 있는 관광 명소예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시간은 1분 30초이다. 또한 백룡 엘리베이터는 건설되는 데만 3년이 걸렸다. 장가계의 원가계 지역에서 절벽을 따라 설치되어 있고 기암괴석과 웅장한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자, 여기가 바로 천문산에 새롭게 만들어진 에스컬레이터, 일명 산을 뚫는 에스컬레이터이다. 산을 뚫고 설치한 에스컬레이터를 무려 12번이나 타고 천문산을 내려가 천문동에 닿는 이동수단이다. 자연의 손과 나의 편리 사이에 갈팡질팡되는 시점이다.
이 천문산 12개의 엘리베이터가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제일 긴 에스컬레이터라고 한다. 이전에는 홍콩 소호 미드레일 에스컬레이터였다. 2016년 이 12번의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된 덕에 예전에는 천문동과 천문동 광장 사이의 999개의 계단을 꼼짝없이 올라가야 했는데 지금은 에스컬레이터로 오갈 수가 있게 되었다. 25. 유람선. 이곳은 장가계의 비치, 보봉호수의 그림 같은 풍경을 유람선을 타고 감상하는 곳이다. 아침 일찍 숙소에서 아침을 먹고 관광버스를 타고 부두로 이동하여 유람선에 승차. 탑승 인원은 약 30명 정도. 그중 가이드 한 분이 주변 설명하고 여자 가이드분은 노래까지 한다. 목소리가 얼마나 좋은지 감동적이다. 이 보봉호수의 특징은 수상전통을 가옥에서 전통 의상을 입은 토가족 청년 남녀가 우리가 탄 배가 지나갈 때쯤에서 밖으로 나와 노래를 부른다. 무슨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이드 이야기가 청춘 남녀의 사랑을 부르는 세레나데라고 한다. 끝없이 펼쳐지는 기암괴석 속 두꺼비바위, 선녀바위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 감동이다. 여기까지 중국 장가계 여행 후기 3일차 보봉호수 유람선 관광을 둘러보았다.